가자, 그럼 가자.
알겠습니다.
살살 미역 뜯으면서 이제 가는 거다.
그라이시다.
어?
너무 잘하시는데.
그 기분 아이가.
와. 어머니가 바다 한가운데서 미역을 줍고 계신데 정말 너무나 잘하시고 정말 힘든 상황에서도 너무 재밌게 하세요.
끝.
끝.
탱탱탱.
여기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끝.
오늘 작업은 종료.
끝. 종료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물속 어땠습니까?
오늘 하나도 안 보였습니다. 그래도 해녀 어머니 수면 위에서 많이 찍고, 야, 어머니 대단하십니다. 저 연세에.
아, 추운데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이야.
왔다. 이런 게 할 때는 별로 몰랐는데.
우와.
어머니 손이 진짜 빠르세요.
야, 이걸 어떻게 물속에서 이걸 주고.
이거 내가 내 두 마리만 가갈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머니, 어머니, 이거나.
야, 오늘 뭐,
윤철이도 혼자 오나? 아니, 농담에서 이거 게임하고 있구만. 이거 안 되면
야, 이건 뭐. 자, 해녀 어머니가 직접 차려주신 밥을 가지고 다들 이제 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특별 게스트로 최철영 쌤이 또 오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예.
와!
아.